갑자기? 참고로 저는 지금 더빙하는데 너무 열중해서 아무 생각이 없어요. 벽난로, 탑승 기록, 차단기. 아무리 생각해도 소용없대. 짧은 시간에 시체를 옮기는 건 불가능하니까. 그럼 추리가 잘못된 거냐? 모노레일을 이용하지 않고 옮기는 수밖에 없잖아? 수영장에서 귀신의 집까지 운 좋게 들키지 않고 이동하는 수밖에. 그 방향으로. 탑승 기록의 조작 자체는 맞는 거잖아? 그렇겠죠. 그러면 2분 안에 범인이 들어왔다 나갔다는 거니까 그 사이에 귀신의 집에 시체를 숨기고 전선을 끊었다는 거지. 어두웠으니 소라양이 시체를 못 봤을 가능성도 있고 귀신의 집을 정전시킬 타이밍은 그때밖에 없으니까요. 분명히 저기서 그런 것 같은데? 나 말탄한 뭐뭐 있니? 차단기, 벽난로, 탑승 기록? 벽난로. 벽난로 뭐 있더라? 벽난로. 뭐가 이상하지? 넘겨. 범인이 들어왔. 그 사이에 귀신의 집에 아닌가? 탑승 기록의 문제인가? 아닐 텐데? 정전시킬 타이밍은 그때밖에 없으니까요. 아, 뭐지? 뭐가 이상하지? 말탄이랑 연결을 못 시키겠네? 잠깐만, 탑승 기록이 봐봤자인데? 내용은 알고 있고. 맘마. 무엇이 문제일까? 무엇이 문제일까? 무엇이 문제일까? 무엇이 문제일까? 벽난로가 나올 타이밍은 아니겠지? 좀 이상하지 않아? 깊숙이 들어가면 사건 현장에 재단이 있고, 근데 그 타이밍이 거기밖에 없었다는 게 모순 아니야? 타이밍이 다른 타이밍이 있다고 하는 게? 벽난로에 불을 꺼놓는 건 거기에 시체를 놓기 위한 거라고 손! 그럼 뭐야? 그럼 어디를 지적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그게 지금 나올 타이밍?
어? 깊숙이라고? 깊숙? 깊숙? 아, 깊숙한 곳에, 아, 그 생각 하긴 했는데? 깊숙한 곳에 있는데 그 시간이 돼? 아니, 지금 수상한 건 많은데 뭘 어떻게 찝어야 될지 모르겠어. 차단기가 깊숙한 곳에 있잖아. 그렇다면, 잠깐만, 아이고. 일단은, 차단기로 불가능. 불가능. 귀신의 집까지 운 좋게 들키지 않고 이동하는 수밖에. 잠깐만, 잠깐만. 아, 나 흥분해서 밀려버렸어, 잠깐. 잉. 무사히 넘어갈 수 있었는데. 그 사이에.
それは違う。
여기다. 그 사이에 끊는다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를 짚어야 하는 건가 봐요. 왜냐하면 깊숙한 곳에 있으니까 2분으로는 부족하다. 이런 거겠지? 그냥, 안 틀리고 넘어갈 수 있었는데. 나의 흥분한 중지가 저거 Z키를 눌러버렸다.
요미우리 씨, 죄송하지만 그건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왜? 시간이 빠듯하긴 해도 전속력으로 달리면.
소라 씨 말이 맞아요. 10개나 되는 시체를 귀신의 집에 숨기는 것만으로도 2분은 한참 부족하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귀신의 집의 차단기. 범인은 차단기를 열어 전선을 끊었잖아요. 그 말은 즉 귀신의 집 제일 안쪽까지 들어왔었다는 거예요.
귀신의 집 차단기의 위치는 치에부쿠로 씨의 시체가 발견된 제단 입구 바로 옆죠. 제단은 귀신의 집 내부에서도 가장 안쪽에 있잖아요. 단순히 거기까지 왔다 가는 것만으로도 빠듯할 거예요.
그렇다면 엄청나게 달리면 되지. 뭐 갑자기 걔 생각나. 전작에 그 초고격급 육상선수 있었죠. 이름 뭐였더라? 무슨 아시성이었는데? 아카네, 아니, 모르겠다. 아닌데? 아야메 뭐 이런 이름이었던 거. 그래 하시성이야? 아시성이 아니고 난 이름을 기억했나 보다. 그래 걔. 걔라면 가능하지 않을까?
범인만 아는 숨겨진 길 같은 게 있었던 게 아닐까요? 시체도 거기다 숨기고 차단기까지도 쉽게 갈 수 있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요.
결정적으로 만약 범인이 정말로 시체를 들고 귀신의 집에 들어갔다면 그걸 본 사람이 알고 있어야 하는데 어떤가요? 니지우에 씨, 귀신의 집에 들어가는 언니가 손에 뭔가를 들고 있었던가요? 네?
뭐야, 왜 그렇게 화들짝 놀라?
아니요, 갑자기 제 이름이 나올 줄 몰라서 저기... 그럼 얼빵 하면 알겠니? 뭐라고 하셨죠?
니지우에 씨, 목숨이 별로 안 아까우신가 봐요. 집중 좀 하시죠. 니지우에 씨가 증언하셨잖아요. 17시 55분경 귀신의 집에 들어가는 언니를 봤다고.
빈손이었어요. 히비키 씨가 시체 같은 걸 들고 있었다면 제가 바로 알아봤을 거예요.
봤죠? 결국 귀신의 집으로 시체를 바로 옮긴 것도 아니었다는 소리예요. 전 범인이 될 수 없어요. 물론 앞서 얘기한 대로 언니도 범인이라기엔 모순이 많죠.
하나 궁금합니다만 카나데 양은 자신의 범인설을 완전히 논파하셨는데요. 결국 당신도 최초 자신의 추리가 잘못됐었다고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현재 시점에서 당신은 범인이 누구라고 생각하시는지?
그건... 글쎄요. 저도 조금 다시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저도 갑자기 범인으로 몰리는 바람에 반박하느라 제대로 된 추리는 아직...
하시모토 씨, 당신은요? 이제껏 계속 재판에 묻어만 가던 당신이 직접 나섰잖아요. 다른 가설은 없는 건가요?
하시모토의 곤란해하는 표정도 나름 볼만한 가치가 있군요.
잠깐 기다려봐. 생각 좀 정리하자. 뭔가를 놓쳤어. 중요한 뭔가를.
여러분, 이 동안 빨리 생각해요. 빨리 추리해내. 설마 아니죠? 브레인 두 분이 설마 추리가 막힌 건... 제발 힘내주세요. 두 분만 믿고 있다고요. 이번 사건은 굉장히 난해해서 아무리 저라도 조금 벅차네요. 그럼 끝났어. 미츠메 씨가 있었어야 했어. 미츠메 씨가 있었다면 바로 해결해줬을 텐데 미츠메 씨가 죽어버려서.
니지우에, 제발 조용히 좀 해!
우리도 최대한 생각해보고 있지만
<laughs> 이제 지쳤어. 집에 가고 싶어. 엄마, 아빠.
누가 히비키 양 입 좀 막아봐요.
빨리 생각해. 이게 말줄임표 많을 때. 지금까지 두 번의 학급 재판을 거쳐왔습니다. 분명 전부 힘든 시간이었고 때로는 막히는 경우도 있었지만 지금처럼 추리 자체가 원천 봉쇄된 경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내가 더빙하면서 여러분들 시간 벌어주고 있잖아. 빨리 차근차근 생각해봐.
이번 사건의 범인 대체 누구인 거죠? 어떤 방법을 사용해 치에부쿠로 씨를 죽인 거죠? 저희들 중 제일 추리에 능한 카나데 씨도 고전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제 평범하기 짝이 없는 머리로는 모두에게 도움을 주는 건 불가능할 겁니다.
알았다.
어? 알았다고? 카나데 씨?
그렇게 된 거였군요. 여러분, 범인이 누군지 알았어요.
진짜로?
우와, 역시 카나데 씨! 믿고 있었어요. 만세! 이건 하시모토 씨에게 감사해야겠네요. 하시모토 씨가 아니었으면 전 영락없이 언니가 범인이라고 생각했을 거고, 탑승 기록의 조작 여부도 언니가 사건에 이용당했다는 가능성도 떠올리지 못했을 거니까요.
히비키가 공범이란 사실은 인정하는 거구나.
아니요, 언니는 공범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범인에게 이용당했을 뿐이죠. 불쌍하게도. 이번 사건의 범인은 단독범이에요. 그것도 아주 주도면밀한.
그래서 누가 범인인데?
범인의 특징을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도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우선 하시모토 씨의 추리대로 아! 범인은 왼손잡이에요. 또한 거짓 증언을 하여 불쌍한 우리 언니를 범인으로 몰아간 사람이고, 마지막으로 퍼레이드 시간 동안에 알리바이가 없어 자유롭게 모노레일을 타고 돌아다닐 수 있는 사람이죠. 이 정도면 다들 누군지 아시겠죠?
왼손잡이, 거짓 증언, 퍼레이드 시간 동안의 알리바이. 이 조건에 부합하는 건.
네, 그래서 사실 저도 얘를 의심하긴 했어요. 집에서 곰곰이 생각을 했는데
그 조건에 부합하는 사람은 니지우에 이로하 씨, 당신밖에 없는데요?
역시 카나데 씨 손쉽게 범인 <laughs> 발견. 아, 얘 진짜 어쩌면 좋냐. 정말 크나큰 구멍이다. 치즈의 구멍 따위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크나큰 블랙홀이다 진짜. 구부의 이로하래.
네? 휴정. 이겠지 뭐. 거참. 스킬 뭐 그대로 가죠? 별로 의미 없을 것 같고. 다 그대로 갑시다.
아직 게임 두 종류밖에 안 해봤어. 두 종류? 맞나? 두 종류? 세 종류? 두 종류?
카나데 씨가 말한 조건에 부합하는 사람은 니지우에 씨 당신밖에 없어요.
경험치 장착했어요. 처음에 장착해놨어요.
아니, 잠깐만요. 왜 제가 범인이라는 거예요? 뭔데요, 갑자기?
그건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 소라씨, 수영장 탑승 기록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선 하시모토 씨 말대로 치에부쿠로 씨가 죽은 건 아침 수영장에서, 이건 맞아요. 니지우에 씨는 아침에 치에부쿠로 씨를 수영장으로 불러냈고 8시 44분에 치에부쿠로 씨가 in, 45분에 니지우에 씨가 in하죠.
잠깐만요. 전 수영장 같은 곳에 들어간 적 없는데요?
닥쳐요, 이 살인자. 언니를 이용했을 뿐더러 저한테까지 누명을 씌웠으니 이 죗값은 톡톡히 받아낼 거예요. 아니, 그럼...
그래서 그 뒤에는?
일단 그 자리에서 니지우에 씨는 치에부쿠로 씨를 죽이고 9시 22분에 수영장에서 나와 소독 중 팻말을 세운 뒤 해체했을 도구를 가지러 나가요.
히비키가 들어온 게 아니라 니지우에가 나간 거라고?
네, 치에부쿠로 씨의 학생 수첩을 사용해서요. 그렇게 하면 치에부쿠로 씨의 아이디였던 DJ가 아웃으로 처리되니까요. 그 후 준비물을 챙겨 9시 54분에 다시 수영장에 들어와요. 이때는 자신의 학생 수첩을 써야 해요.
아, 그럼 9시 54분부터 기록상 수영장엔 아무도 없게 되는구나.
하시모토 군의 추리와 골자는 같지만 이런 식으로도 해석될 수 있군요.
이후엔 12시 54분까지 해체 작업을 끝내고 증거인멸까지 전부 마친 뒤 치에부쿠로 씨의 학생 수첩을 사용해 수영장을 나와요. 이러면 실제로 니지우에 씨는 수영장에서 나갔지만 기록상으론 in 기록이 생기겠죠?
잠깐만, 아까 하시모토가 추리한 내용은 12시 54분부터 17시 25분까지 해체를 했다는 거지.
그렇네요. 얘는 아침에, 카나데는 아침에 해체를 했다고 주장하고 있네요.
카나데는 9시 54분부터 12시 54분 사이에 해체를 했다고 주장하는 거고.
네, 3시간 정도면 적당하게 끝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앞서 의문을 제기했던 해체 도구 가지고 오는데 생기는 3시간의 공백 문제도 해결 가능하고요.
그렇지. 하시모토의 추리도 납득 가능했지만 3시간의 공백은 아무래도 이상하니까.
그럼 12시 54분 시점에서 해체는 이미 끝나 있었다는 게 되니까. 어? 시체 발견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지 않아?
잠자코 들어보세요. 다 설명해 드릴 테니. 니지우에 씨는 12시 54분에 수영장을 나서기 전 미리 시체 조각들을 꺼내기 쉽게 한 군데 모아놨어요. 이후 17시 24분에 자신의 학생 수첩을 찍어 in한 뒤 준비해둔 시체를 바깥으로 꺼내고 1분 뒤 17시 25분에 다시 치에부쿠로 씨 학생 수첩을 찍어 수영장을 나와요. 여기까지 하면 수영장 탑승 기록이 완벽하게 설명되죠.
마찬가지로 사용된 학생 수첩은 글자로 표현됐고 옆에는 실제로 사용한 사람. 이거는 완전 이제 니지우의 원맨쇼예요. 근데 니지우의 머리로 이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 이게 다 연극이었다면 정말 엄청난데? 일단은 다 맞죠? 오케이.
과연 공범 없이 혼자서 탑승 기록 조작이 가능하군요.
아마 범인 입장에선 수영장이 범행 장소라는 걸 숨기고 싶었을 테니 아웃 기록이 남지 않게 하는 게 베스트겠지만 이전 하시모토 씨의 추리도 그렇고 제 추리도 그렇고 거기엔 한계가 있으니까요. 범인도 어쩔 수 없었겠죠.
그런, 정말로 니지우에 씨가...
아니, 진짜 저 아니라니까요. 전 금시초문이에요. 시끄러워요. 아직 추리도 안 끝났어요. 자, 그 다음 무사히 수영장의 작업을 마친 니지우에 씨는 시체 조각을 C동 모노레일 정거장으로 옮겨요. 이후 자신의 몸만 A동으로 뛰어서 이동하죠.
하시모토의 추리랑 똑같은데?
기다려봐요. 이때부터 중요해요. A동으로 간 니지우에 씨는 17시 55분에 귀신의 집으로 들어가야 해요. 학생 수첩은 자신의 것을 쓰든 치에부쿠로 씨의 것을 쓰든 상관없지만 자신의 것을 쓰는 편이 좋았을 거예요. 이유는 일단 보류하죠. 앞서 추리했듯이 이때 재빨리 안쪽까지 들어가 귀신의 집의 전선을 끊어놓고 나올 땐 치에부쿠로 씨의 학생 수첩을 써서 아웃.
잠깐, 잠깐! 야, 너 뭔 소리를 하고 앉았냐?
이러면 똑같잖아. 그 시간이 짧은 시간에 설명 안 되잖아.
내가 추리할 때 네 자신이 반박했던 거잖아? 그 당시 치에부쿠로 세츠카의 손은 C동 모노레일 정거장에 있어. 어떻게 학생 수첩의 전원을 켠다는 거지? 아, 나도 그 점을 물어보려고 했는데 선수를 뺏겼네. 결국 지금 네가 하는 추리는 범인이 오토노코지 카나데에서 니지우에 이로하로 바뀐 것뿐, 내가 한 추리를 그대로 하고 있는 것뿐이잖아?
그쪽이야말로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군요. 손은 가지고 다니면 되잖아요.
카나데 씨, 그건 무리일 거라고 이미 논의했네요.
언니라면 불가능하지만 니지우에 씨라면 가능해요. 놀랍게도 니지우에 씨는 손을 숨길 수 있는 도구를 가지고 있거든요. 설마.
설마 모자 속이라거나. <laughs> 그러면 웃기겠다.
그게 뭔데?
아, 진짜 뭐지? 정말? 야, 그건 좀!
모자요.
네? 아니, 그건 좀. 피도 흐를 수도 있고.
언니나 손은 손을 은밀하고 안정적으로 휴대할 공간이 없어요. 주머니는 손을 전부 넣기엔 너무 작고 옷 속에 숨기려 해도 튀어나와 버려서 부자연스럽죠.
야, 그러면 너는 뭐 기타 들고 다니면 아무도 모르게? 기타 그 통 안에 숨기면 되겠구만.
그리고 단순히 안 보이게 숨기는 것 이상으로 접근성도 좋아야 해요. 간편하게 손을 꺼낼 수 있어야 하죠.
하물며 1분 1초가 중요한 범행 과정이나 손 하나 꺼내는데 시간이 걸려서 곤란하겠죠.
그게 니지우의 모자라는 거야?
자른 손을 머리 위에 올리고 모자를 푹 눌렀으면 고정도 되고 수상하게 보이지도 않아요.
아, 고정? 고정이라고 하면 생각나는 증거물이...
전원을 켤 때도 모자만 벗으면 바로 꺼낼 수 있으니 제가 말한 조건에 완벽하게 부합하죠. 엄연히 말하면 니지우에 씨의 모자는 도구라기보단 언제나 몸에 지니고 다니는 물건이니 의심받을 여지조차 없고요.
야, 근데 진짜 간도 크다. 응? 대담해. 그거를 머리 위에 얹고 어떻게 태연하게 다닐 수 있을까?
그러니까 잘린 사람의 손을 머리 위에 올려놓고
나 왠지 카사이랑 나 구부 개인의 대사랑 카사이랑 좀 많이 겹치지 않아? 나 얘랑 좀 정서가 비슷한가 봐. 제가 어떻게 그런 끔찍한 짓을 할 수 있겠어요? 게다가 그 시간에 귀신의 집에 들어간 건 히비키 씨지 제가 아니에요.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요.
그게 바로 제가 당신을 범인으로 지목하는 이유랍니다, 니지우에 씨. 당신이 언니를 봤다는 그 증언이 만약 거짓말이라면 당신은 알리바이가 사라지거든요.
그럴 수가. 전 아니에요. 히비키 씨도 뭐라고 해주세요. 애초에 네가 히비키를 그렇게 몰아갔는데 히비키가 대답을 하겠니? 기억도 안 나겠지만. <laughs> 캐릭터들이 구부화되고 있대. <laughs> 역시 나의 영향력
엄청난. 난 몰라. 기억 안 나. 하시모토 씨, 아직도 뭔가 걸리는 것이 있으신지? 없나 보군요. 그럼 계속 진행하죠. 니지우에 씨는 귀신의 집을 정전시킨 후 그대로 A동 모노레일 정거장으로 이동해요. 18시에 모노레일이 운행하기 시작하면 그걸 타고 C동으로 이동. 시체를 싣고 다시 A동으로 이동. 이건 하시모토 씨의 추리와 똑같죠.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마찬가지로 니지우에 씨는 내린 시체들을 귀신의 집 근처에 숨겼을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하는 장소는 아마 귀신의 집 바로 앞쪽의 작은 공원, 그쪽 수풀이 아닐까 싶네요.
잠깐만, 결국 아까랑 같은 곳에서 막히는데? A동은 너희가 찾아봤으니 그런 걸 숨겨뒀다간...
네, 그래서 제가 니지우에 씨를 범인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 공원 쪽을 조사한 게 니지우에 씨였거든요. 조금 전에 하시모토 씨가 그랬잖아요. 저희가 A동을 수색할 때 범인 본인이 찾아본 곳에 시체를 숨기면 된다고. 하시모토 씨가 의심했던 저한 귀신의 집과 멀리 떨어진 창고 쪽을 조사했기 때문에 범행이 불가능했지만 니지우에 씨가 조사한 공원은 귀신의 집 바로 맞은편, 거리상 아무런 문제될 게 없다는 거죠.
하시모토가 앞서 했던 말대로 찾아본 척만 하고 아무것도 없었다고 둘러댄 거구나. 이러면 들킬 걱정도 없어.
거짓말, 거짓말! 그건 말도 안 돼요!
뭐가 말도 안 된다는 거죠?
그치만 저한테 공원을 조사하라고 한 건 카나데 씨 당신이었잖아요. 제가 카나데 씨가 어떻게 지시할 줄 알고 공원에 시체를 숨긴다는 거예요. 오, 역시 궁지에 몰리니까 니지우에도 필사적으로 반박하네요.
확실히 그건 제 실수였죠. 그땐 니지우이 씨가 범인이었을 줄 전혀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글쎄요. 아마 제가 다른 곳으로 가라고 지시했어도 아마 스스로 지원해서 공원을 조사하겠다고 하지 않았을까요?
뭐라고요?
어쨌든 귀신의 집 근처는 소라씨가 찾아봤으니 그나마 가까운 곳이 공원이었고 거길 선택했겠죠. 니지우이 씨 치고는 머리를 제법 굴렸다고 생각해요. 칭찬해드릴게요.
아니에요. 전 범인이 아니에요.
이유는 말 안 해도 알겠죠? 시체를 숨겨둔 뒤 일단 저희 일행과 합류하여 모습을 비추고 치에부쿠로 씨 수색에 합류하는 척하며 소라씨가 귀신의 집을 떠난 뒤 공원에서 시체를 꺼내 귀신의 집으로 들어가요. 이때가 19시 42분. 마지막으로 귀신의 집을 나올 때 치에부쿠로 씨의 학생 수첩을 썼으니 이번엔 자기 것을 사용해요. 그래야 17시 50분대에 들어온 아이디 중 아웃 기록이 없는 아이디를 남길 수 있을 테니까. 이때는 스피드가 생명이에요. 치에부쿠로 씨 학생 수첩을 쓴다면 아무래도 번거로울 테니 자신의 수첩을 쓰는 편이 신속하고 간단하죠. 제가 조금 전 니지우이 씨 것을 먼저 썼다고 한 이유가 이거예요.
빈틈이 없긴 하다. 아닌가? 빈틈이 있나요?
귀신의 집에 들어온 니지우이 씨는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요. 시체를 제단에 배치하고 수혈팩을 사용해 피바다를 만든 뒤 자신은 입구 구석의 병풍 뒤에 숨는 거죠. 마지막으로 시체 발견 방송에 올린 뒤 방금 들어온 것처럼 연기하며 천연덕스럽게 나타나면 상황은 종료. 단독범으로 시체 이동, 알리바이, 증거 조작까지 전부 실행한 거예요.
니지우에. 전 몰라요. 전 범인이 아니라고요. 그래, 히비키 씨가 귀신의 집에 들어갔다는 게 거짓 증언이라면. 머리핀! 귀신의 집에 떨어진 히비키 씨의 머리핀은 뭔데요? 오, 필사적이야. 그리고 나름 논리적이에요.
그거야 뭐 미리 훔쳐둔 거겠죠. 어젯밤 동기 영상을 본 뒤로 언니의 정신 상태는 이미 피폐해져 있었어요. 유치원생도 훔칠 수 있었을걸요?
언제 훔친다는 거예요? 애초에 아침 식사 이후 히비키 씨가 방에서 나오지 않는다고 증언한 건 카나데 씨였는데.
그건 단지 제가 언니를 확인한 게 그때였을 뿐 이후에 언니가 어디서 뭘 했는지 전 몰라요. 제가 다시 언니를 만난 건 시체가 발견된 이후였죠. 그 사이에 니지우에 씨가 언니를 만나지 않았다고 증명할 수 있는 수단이라도 있으신가요?
아니, 저기, 그건, 그게...
저기, 뭐라고 하려는 건 아니지만 니지우에는 시체 발견 당시에도 늦게 왔었지? A동 귀신의 집에서 시체가 발견됐는데 C동을 조사하고 있던 카부야랑 요미우리보다도 늦었어. 그건 어째서였을까?
그건 저만 치에부쿠로 씨의 채팅 메시지를 못 받았기 때문이에요. 나중에 얘기를 들었는데 이상한 메시지가 왔었다면서요. 카부야 씨도 그 메시지를 보고 귀신의 집으로 미리 오고 있었다고. 그 말은 사실이긴 한데 지금까지 추리를 토대로 생각해보면 결국 그 메시지도 범인이 보낸 거잖아? 네?
그렇죠. 오늘 치에부쿠로 씨에게서 온 모든 메시지는 범인이 보낸 거예요. 이 점을 감안해도 범인은 치에부쿠로 씨의 손을 항상 가지고 다녔다는 건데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안정적으로 손에 휴대가 가능한 사람은 니지우에 씨밖에 없어요.
이건... 니지우에가 진짜로?
하시모토 씨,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추리 자체에 모순은 없어. 다만 저 얼빵한 여자가 이런 고도의 트릭을 생각해냈다는 점이 모순이란 모순이지.
그것 내 생각도 그래. 아, 나 지금 되게 이상한 생각 났어. <laughs> 아니, 니지웨가 히비키 모습을 봤다는 게 사실이라고 쳐. 그러면은 히비키가 카나데인 척하고 가슴에다가 손을 휴대를 맞아요. 제 멍청한 머리를 이런 트릭을 어떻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laughs> 설마 그건 아니겠지. 자기 입으로 할 말이야? <clears throat>
글쎄요, 평소 모습이 연기였을 수도 있죠. 이 날을 위해 포석을 깔아뒀다든가.
그렇지 않아요. 억울해요, 저는.
억울하다면 논리적으로 반박을 해보시죠. 저희들이 최초의 언니를 범인으로 생각하던 것과 마찬가지예요. 지금 당신이 반박하는 것은 울고불고 범인 아니라고 주장하던 언니의 모습과 다를 게 없다고요. 무논리! 악질! 배짱하는 것밖에 안 된다고요!
니지웨 씨에게 도망칠 길은 없어 보입니다. 정말로 그녀가 범인이었던 걸까요? 추리는 카나데 씨와 하시모토 씨가 거의 다 했습니다. 모순도 특별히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재판은 진짜 다 해준다. 물론 그 전까지도 어느 정도 재판이 해주긴 했지만 유난히 참 설명이 많은 재판인데? 그렇다면 그들의 말이 맞겠죠.